Oh, hey, I'm hungry. I'm new. Hey, I'm hungry. Hey, I'm new. Hey. Wow! Unbelievable. Really? Oh, genius. Okay. Hey, this is nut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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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워야 된다고! <laughs> 뭐해?
애니 집 사는 애 같은데? 여기 집 들어갔어. 야, 늑대무장. 칼잡이. Hey, your best? 오케이, 오케이. Neighbor, neighbor. Hey, bro, man. 온라인이구나.
Please don't kill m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 동무다치, 동무다치. You know 동무다치? 동무다치, neighbor. 고발. 앞에 간다. 도로가에 한 명. 걔 무장 뭐, 뭐였는데?
보라 색깔 나무갑바 늑대물.
저거다.
맞다, 맞다. 아, 야, 기존, 기존 모, 모을 때까지 기다리지.
안 돼.
나 기 모아야 돼, 이거, 해보나.
쓰레기?
잘 못 사.
안 돼.
아, 내가 십쓰레기총. 아, 십쓰레기 활.
쓰레기라니까.
아, 나 그냥 푸시해야겠다. 가까이. 야, 개빼는데? 야, 낙차 개심해, 이거. 기 안 모으면.
안 돼.
아, 저거 안 맞냐? 한 명 다운, 한 명 출혈 때문에 다운했다. 얘네 틀, 얘네 다, 다른 애야?
다운이라고?
아, 니가 맞추네. 출혈 때문에 다운.
헤드컷.
오케이. 위협사기 쩔었다.
다 다운.
걔, 걔 다른 애야, 다른 애. 걔 원신이잖아.
오! 잠깐만! <gasps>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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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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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보자, 나도 보자.
개한거, 개한거.
나도 보자, 나도 보자, 나도 보자. 와, 스발?
개한거, 씨.
뭐 하세요, 님들? 여기서? 저기요?
다 먹었냐?
빼, 빼.
오케이. 뭐 하시지 이분들? 야, 밑에 한 명 온다. 도로가에 도로가에 두 명.
개 많아, 개 많아.
도로가에 두 명? 불러봐요.
짱박아.
당연히 짱 박아야지. 노비지 마. 짱 박다가 이게 밀어갖고 끝났잖아.
아.
어, 어, 미안, 미안.
아.
아,
모은 다음에 기 살짝 모으고 기 살짝 모으고 안 보여.
맞네.
보인다.
한 대, 한 명 한 대.
나이스.
기 살짝 모으고. <laughs> 야, 이거 재밌는데 이거? 근데 기 모으는 거? 쟤 멀리 뛴다 한 명. 걔 쓰레기지만 재밌긴 재밌네. 기 살짝 모으고 날립니다. <laughs> 뚜벅이 메타.
후퇴, 후퇴, 후퇴.
어,
뒤에도 온 것 같은데?
어, 도망, 도망가면서 싸워. 야, 앞에를 맞춰야 되는데.
헤드, 헤드.
오케이, 오케이.
하메이드. 오케이.
야, 한 명 죽었다. 한 명
둘 컷, 둘
나이스.
죽었다.
컷, 둘 컷.
오, 뭐야. 대박.
잡아, 잡아. 헤드.
나이스. 다 컷, 다 컷.
오케이.
배우자. 아닌지 아닌지 저 해안가 집인가 보네. 저희 아닌지 집이야.
화장 먹었다.
이거 먹고 먹고 와.
오케이, 오케이.
뒤에 원시인 기 모으고
잡았다.
기 모으고 있는 중이야 너왜.
아, 이거 돌, 이거, 이것도 한 개 캐고 싶다. 아, 쓰레 고갱이. 괜히 내고도 없는 거 가져왔다. 버려, 버려. 헤븐아, 돌 아껴야 돼. 집 업그레이드 한다니까? 조금씩 조금씩 업그레이드 해야 돼. 이거 한 번에 업그레이드 못해, 헤븐아. 쓰랄 걸. 돌 더 키워야 되네. 아.
안 돼. 아, 왜 죽어?
하, 또 페이커 당했어. 떡상 간다? 한 샷으로.
와, 곰이랑 곰을 괜히 쫓아.
있다.
한 명 컷. 한 명 마무리. 한 명 한 대. 야, 야, 제발, 제발. 시다피, 시다피, 시다피. 키 빨았다. 키 빨았어. 시다피 아니야.
아니, 이거 먹었다.
Hey, go, go.
Hey, you need help? You need help? You guys need help?
톰슨 원, 톰슨 원. Hey.
Okay.
오케이, 오케이.
어, 왼쪽 위에 발소리.
어.
안 돼.
한 대 더. 톰슨 한 대 더.
톰슨. 아,
일으키고 있다.
톰슨 두 대다.
아, 개쓰발 거.
뭐야, 저기 떡배 들고 하면 편다. 팔십 들고 가라.
나도 갈게요.
활 없나, 활?
파시잡이 컷.
활 없나, 나 활. 여기 있다.
걔 집, 집까지 들어갔냐? 대구나?
어.
아, 집 들어갔어?
Hey, friend, friend. You want pipe shotgun? Oh, oh, holy shit.
Yo, what's up?
Yo, right here, right here, right here.
Yeah, yeah.
One hit, one hit.
아직 있네.
Got him. I got him.
나 왔어.
어, good, good.
아, 찾았어.
겁나 많네. 거의 겁나 우리 적으네.
알엔지 애들 껐나?
뭐 하나 보지? 파밍이나.
응.
아, 씨발, 물, 물 존나 마셨더니 또 오줌, 오줌보가 터질라 하네. 개 씨부라 할거. 아, 해분아, 해분아, 굴려줘. 화장실.